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으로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07장 찬양하십니다. 407장입니다. 구주와 함께 나 죽었으니 구주와 함께 나 살았도다. 영광의 그날에 이르도록 언제나 나를 주라 봅니다. 언제나 주는 날 사랑하사 언제나 새 생명 주시나니 영광의 그날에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맘속에 시험을 받을 때와 무거운 근심이 있을 때에 주께서 그때도 같이 하사 언제나 나를 도와주시네. 언제나 주는 날 사랑하사 언제나 새 생명 주시나니 영광의 그날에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뼈 아픈 눈물을 흘릴 때와 쓰라린 마음으로 탄식할 때 주께서 그때도 같이 하사 언제나 나를 생각하시네. 언제나 주는 날 사랑하사 언제나 새 생명 주시나니 영광의 그날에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내 몸의 약함을 아시는 주, 못 고칠 질병이 아주 없네. 괴로운 날이나 기쁠 때나 언제나 나와 함께 계시네. 언제나 주는 날 사랑하사 언제나 새 생명 주시나니 그날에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 말씀 보십니다. 사도행전 22장, 사도행전 22장 12절부터 29절까지입니다. 신약 제성경책으로 227면에 있습니다. 사도행전 22장 12절부터 29절까지 제가 혼자 읽겠습니다. 율법에 따라 경건한 사람으로 거기 사는 모든 유대인들에게 칭찬을 듣는 아나니아라 하는 이가 내게와 곁에 서서 말하되, 형제 사울아, 다시 보라 하거늘 즉시 그를 쳐다보았노라. 그가 또 이르되 우리 조상들의 하나님이 너를 택하여 너로 하여금 자기 뜻을 알게 하시며 그 의인을 보게 하시고 그 입에서 나오는 음성을 듣게 하셨으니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사람 앞에서 내가 보고 들은 것에 증인이 되리라. 이제는 왜 주저하느냐? 일어나 주의 이름을 불러 세례를 받고 너희 죄를 씻으라 하더라. 후에 내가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성전에서 기도할 때 황홀한 중에 봄에 주께서 내게 말씀하시되 속히 예루살렘에서 나가라. 그들은 내가 네게 대하여 증언하는 말을 듣지 아니하리라 하시거늘 내게 말하기를 주님, 내가 주를 믿는 사람들을 가두고 또 각 회당에서 때리고 또 주의 증인 스데반이 피를 흘릴 때 내가 곁에 서서 찬송하고 그 죽이는 사람들의 옷을 지킨 줄 그들도 아나이다. 나더러 또 이르시되 떠나가라. 내가 너를 멀리 이방인에게로 보내리라 하셨느니라. 이 말한 것까지 그들이 듣다가 소리질러 이르되 이러한 자는 세상에서 없애버리자. 살려둘 자가 아니라 하여 떠들며 옷을 벗어 던지고 티끝을 공중에 날리니 천부장이 바울을 영내로 데려가라 명하고 그들이 무슨 일로 그에 대하여 떠드는지 알고자 하여 채찍질하며 신문하라 한데 가죽줄로 바울을 매니 바울이 곁에 서 있는 백부장더러 이르되 너희가 로마 시민된 자를 죄도 정하지 아니하고 채찍질할 수 있느냐 하니 백부장이 듣고 가서 천부장에게 전하여 이르되 어찌하려 하느냐, 이는 로마 시민이라 하니 천부장이 와서 바울에게 말하되 네가 로마 시민이냐, 내게 말하라. 이르되 그러하다. 천부장이 대답하되 나는 돈을 많이 들여 이 시민권을 얻었노라. 바울이 이르되 나는 나면서부터라 하니 신문하려던 사람들이 곧 그에게서 물러가고 천부장도 그가 로마 시민인 줄 알고 또 그 결박한 것 때문에 두려워하니라. 아멘. 어제 말씀은 바울이 다메섹에서 주님을 만나서 회심을 경험했던 이야기에 관한 내용입니다. 오늘은 회심에 이어서 바울이 크게 두 가지 이야기를 전해줍니다. 첫 번째는요, 주님이 바울에게 맡긴 사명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알려주고요. 두 번째는 바울 자신이 로마 시민권자임을 밝힘으로 채찍 고문을 피할 수 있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이 두 이야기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5절 말씀 보면은요, 아나니아는 바울에게 주님께서 그에게 맡긴 사명이 무엇인지를 알려줍니다. 다 같이 15절 보십니다. 아나니아가 바울에게 말하는 겁니다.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사람 앞에서 내가 보고 들은 것에 증인이 되리라.
주님께서 아나니아에게 전해준 그 말을 아나니아가 바울에게 말합니다. 여기 보면 네가 보고 들은 것에 증인이 되리라 라고 말합니다. 바울의 사명을 이야기하죠. 바울이 보고 들은 것이 무엇입니까? 하늘의 빛도 보았고 또 하늘의 음성도 들었습니다. 이 보고 들은 것을 한마디로 말하자면 십자가에서 죽고 부활하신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며 인류의 구주가 되신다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이게 무엇입니까? 예수가 죽고 부활하셨고 하나님의 아들이며 인류의 구주가 되신다라는 것, 이게 뭐라고 말합니까? 한 단어로 복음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는 주님이 바울에게 맡긴 사명은 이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바울이 누구에게 이 복음을 전해야 되는지 대상도 구체적으로 알려주었습니다. 22절 보시기 바랍니다. 나더러 또 이르시되 떠나가라. 내가 너를 멀리 이방인에게로 보내니라. 주님이 바울에게 예루살렘을 떠나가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누구에게로 가랍니까? 이방인에게로 가라 라고 말합니다. 바울이 예루살렘을 떠나고 싶어 하지 않았습니다. 바울은 예루살렘에서 그의 동족 유대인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주님은 바울의 그 뜻을 허락하지 않으셨어요. 자, 계속해서 18절 말씀 보시기 바랍니다. 봄에 주께서 내게 말씀하시되 속히 예루살렘에서 나가라. 그들은 내가 네게 대하여 증언하는 말을 듣지 아니하리라 하시거늘. 이게 무슨 말입니까? 바울이 예루살렘에서 복음을 전하고 있었는데 예루살렘 사람들, 즉 바울의 동족이었던 유대인들이 그 말을 믿지도 않았고 듣지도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바울은 계속해서 예루살렘 머물면서 복음을 전합니다. 보다 못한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바울아, 이제 그만하면 됐다. 빨리 예루살렘에서 떠나라. 사람들이 더 이상 너의 말을 듣지 않고 있다 라고 말합니다. 주님이 예루살렘을 떠나고 싶어 하지 않는, 계속해서 유대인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싶어하는 바울을 다그쳐서 마침내 예루살렘을 떠나도록 했다, 그 말입니다. 바울이 왜 예루살렘을 떠나려고 하지 않았을까요? 그것은요, 바울은 언제나 이 복음을 들어야 될 첫 번째 대상자는 자신의 동족인 유대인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물론 그가 이방인에게도 복음을 전합니다. 그러나 제일 먼저 복음을 들어야 될 대상자는 언제나 유대인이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전도 여행을 떠났을 때 항상 바울은요, 그 지역에 있는 회당부터 찾아갑니다. 회당은 이스라엘 남자들이 모이는 공동체죠. 왜 그러냐면 바울은 생각하기를 이 구원의 복음을 들어야 될 첫 번째 대상자는 동족 유대인이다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입니다. 이런 바울의 마음이 가장 잘 기록된 것이 로마서 1장 16절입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바울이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여기 헬라인은 이방인을 말하죠. 바울은 이방인들보다 동족 유대인이 먼저 구원을 받아야 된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유대인들에게 복음을 전해야 된다면 자신이 가장 적합한 적임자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오늘 본문에서 말합니다. 바울 자신은 유대인으로서 한때 예수를 박해했던 사람이었습니다. 자, 예수를 박해했던 그가 예수를 만났고 그 예수를 전한다면은 분명히 동족 유대인들이 자기가 전하는 복음을 믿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이죠. 그런데 중요한 것은요, 주님의 생각은 바울의 생각과 달랐습니다. 주님은 바울을 유대인의 사도가 아니라 이방인의 사도로 부르셨습니다. 복음 전파와 관련해서 주님과 바울의 생각에 차이가 있음을 보게 됩니다. 주님의 생각과 우리의 생각이 절대 같을 수 없습니다. 우리가 종종 기대하는 게 뭡니까? 나의 생각과 주님의 생각이 같으면 참 좋겠다. 그리고 내가 주님의 생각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나의 생각을 따라와 주시면 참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분명히 복음을 전하는 것이 주님의 뜻이며 또 주님의 가장 좋아하는 일임이 틀림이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복음을 들어야 될 우선순위와 복음을 전하는 방법에 있어서 주님과 바울의 생각이 달랐습니다. 바울은 예루살렘에 머물고 싶었고 또 유대인들을 위한 전도자가 되고 싶었지만 주님은 바울이 예루살렘을 떠나기를 원했고 바울이 유대인이 아닌 이방인에게로 찾아가서 복음 전하기를 원하셨습니다. 여러분, 왜 주님과 바울 사이에 그리고 우리와 주님 사이에 이런 생각의 차이가 나는지 잘 모릅니다. 그 이유를 찾아보는 것이 설교의 목적이 아닙니다. 대신에 증인이 누구인가 라는 질문을 우리가 생각하며 답을 찾아야 됩니다. 여러분, 증인이 누굽니까? 증인은요, 오늘 말씀의 근거에서 이렇게 정의를 내려볼 수 있습니다. 증인이란 내가 전하고 싶은 대상자에게 내가 전하고 싶은 말을 전하는 사람이 아니라는 겁니다. 증인이란 주님이 전하고 싶어하는 대상자에게 그리고 주님이 전하고 싶어하는 말을 전하는 사람, 이게 증인이다라는 겁니다.
복음의 증인뿐만이 아닙니다. 주님을 구주로 믿는 성도는 누구를 막론하고 자신의 원하는 뜻을 따라 또는 자신이 원하는 방식의 삶을 사람이 아니라는 겁니다. 주님이 원하는 뜻을 따라 살고 주님이 원하는 방식의 삶을 살아가는 사람, 그런 사람이 예수를 구주로 믿는 성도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 일이 참 어렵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고린도전서 15장 31절입니다. 형제들아, 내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서 가진 바 너희에 대하여 너희에 대한 나의 자랑을 두고 단언하노니 나는 날마다 죽노라. 나는 날마다 죽노라. 날마다 자기를 죽이는 자기 부인을 해야지만이 나의 뜻과 원함이 아니라 주님의 원함대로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복음의 증인뿐만이 아니라 모든 성도의 삶의 자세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가장 잘 해야 될 일, 최선을 다해야 될 일이란 주님의 뜻을 따르고 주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기쁘게 내 자신을 부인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 바울은 로마 병사들이 자기를 붙들고 채찍질을 가하려고 할 때 자신은 로마 시민이라고 밝힙니다. 자, 오늘 본문 25절 보시기 바랍니다. 가죽줄로 바울을 매니 바울이 곁에 서 있는 백부장더러 이르되 너희가 로마 시민된 자를 죄도 정하지 아니하고 채찍질할 수 있느냐 하니. 당시 로마 법에 의하면요, 로마 시민에 대해서는 채찍을 가하는 고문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건 불법이었습니다. 그리고 십자가에 매달지도 않았습니다. 그건 불법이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만약 로마 시민인 사람이 원하면 그는 로마 황제 앞에서 재판을 받을 수가 있었습니다. 당시 로마 시민권을 얻는 방법은요, 돈 주고 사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천부장이 돈을 주고 샀어요. 두 번째, 로마에 큰 공을 세우면 받게 됩니다. 세 번째, 부모로부터 물려받게 됩니다. 바울은 부모에게 시민권을 물려받았어요. 유대 사람으로서. 왜 그랬을까요? 그의 부모는 로마에 대해서 혁혁한 공을 세웠기 때문에 시민권을 받게 되었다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바울이 지금 평소에는 말하지 않다가 오늘 본문에 와서는 자신이 로마 시민권임을 밝힙니다. 왜 그럴까요?
가혹한 채찍 고문에서 벗어나기 위해서일까요? 그 이유도 맞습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로마 시민권자의 특권을 이용해서 그는 로마 황제를 찾아가서 복음을 전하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결국 바울은 나중에 보면 알겠지만 죄수의 몸으로 재판을 받기 위해서 로마에 있는 황제 앞으로 나아갑니다. 엄밀히 말하면 로마 황제에게 복음을 전하는 이 증인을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로마로 간 겁니다. 안타까운 것은 성경이 바울이 로마 황제 앞에서 재판을 받았는지 받지 않았는지, 즉 로마 황제에게 복음을 전했는지 전하지 않았는지에 대해서는 언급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요, 만약 바울에게 로마 시민권이 없었다면 그는 로마의 보호를 받지 못한 채 유대인에 의해서 죽고 말았을 겁니다. 하나님은 바울의 생명을 보호하셔서 이 땅에 복음을 바울을 통해서 복음을 전하기를 원했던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바울을 통해서 복음을 전하게 하는 것, 이게 바로 하나님의 일이었고, 그 하나님의 일은 바울이 갖고 있었던 로마 시민권을 통해서 더 왕성하게 펼쳐질 수가 있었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뜻을 이 땅에 실현하고 복음을 효과적으로 전하도록 하기 위해서 성도들의 조건과 실력과 다양한 배경들을 사용하십니다. 내가 가진 재능, 지식, 지위, 물질, 건강, 실력, 은사, 장점, 심지어는 단점조차도, 문제점조차도 주님은 사용하셔서 당신의 일을 이용하십니다. 단 아무나 사용하지 않으시고 반드시 당신의 손에 붙잡힌 사람만을 당신의 동역자로 사용하신다는 겁니다. 바울이 바로 하나님의 손에 붙잡힌 하나님의 동역자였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보고 들은 복음을 전하는 전도자가 되기를 바라십니다. 이 땅에 존재하는 성도는요, 누구를 막론하고 복음을 전해야 되는 전도자입니다. 내가 속한 곳에서 내가 가진 다양한 은사와 재능과 실력과 배경과 경험과 지식과 지위를 이용해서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도록 하고 이 땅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복음의 통로가 되는 것, 그게 바로 성도에게 주어진 사명입니다. 오늘 하루 우리가 살아가면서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다양한 것들을 가지고 최선을 다해서 주님을 알지 못하는 누군가에게 복음을 전하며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면서 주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기꺼이 내 자아를 내려놓고 나를 부인하며 주님께서 내게 허락하신 모든 것들을 가지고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며 내가 살아가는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도록 하는 하나님의 동역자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문교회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수요 예배가 있습니다. 우리 많은 성도들이 원근각처에서 교회를 찾아와서 하나님을 예배할 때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아 주옵시고 예배드리는 모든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존귀한 은총을 베풀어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보호의 날개 아래 머물게 하시며 하나님께서 불꽃 같은 눈동자로 우리 가족들과 우리 모든 성도들을 지켜 보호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기도하십니다. 기도하실 때 하나님의 뜻과 인도하심을 신뢰하며 나의 고집과 나의 계획과 나의 방법을 겸손히 내려놓게 하옵소서 기도하시고요. 두 번째 기도 제목입니다. 우리 교회 다문화 가정 자녀들을 섬기는 어울림센터가 있습니다. 이 어울림센터의 사역을 통해서 평택에 있는 다문화 가정 자녀들에게 그리스도의 사랑과 복음을 전하게 하시고 사역이 확장되게 하옵소서 기도하시고요. 세 번째, 이번 주일부터 시작되는 인도네시아 선교 사역에 참여하는 모든 분들에게 주님의 마음을 주시고 하나 되는 마음을 주시고 안전한 선교 될 수 있도록 지켜달라고 기도하신 다음에 자유롭게 개인 기도하시겠습니다. 기도하십니다. 하나님, 내 뜻을 겸손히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 따르기를 원합니다. 내가 좋아.